일견 그랬죠? 예? 그러니까 백문이 불여일견, 또 백견이 불여일행. 그러니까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고 100번 보는 것보다 한 번 해보는 게 낫고. 그래서 실수 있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 우습지요. 남이 하는 걸로 보면 웃어. 저것도 못해라 그래. 근데 자기가 나가면 잘 안 돼. 그래서 스피치는 훈련이 필요해요. 다 같이 스피치는 훈련이다.
스피치는 훈련이다.
스피치는 훈련이다.
스피치는 훈련이다.
머리로만 익히지 말고
머리로만 익히지 말고 몸으로 익혀야 한다.
몸으로 익혀야 한다. 잔잔한 호수에 낚싯대를 담그고 시작.
잔잔한 호수에 낚싯대를 담그고.
네, 쫙 보세요. 낚싯대를 해보셨네. 커다란 고기가 덥석 무는 순간 낚아채요.
커다란 고기가 덥석 무는 순간 낚아채요.
몸부림치는 물고기를.
몸부림치는 물고기를.
물고기 들어가세요. 여러분은 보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은 보신 적이 있습니까?
한 번 더 다시 하겠습니다. 잔잔한 호수에 낚싯대를 담그고 시작.
잔잔한 호수에 낚싯대를 담그고
커다란 고기가 덥석 무는 순간 낚아채요.
커다란 고기가 덥석 무는 순간 낚아채요.
여기서는 덥석 무는 순간 이거 생략되고 덥석 무는 순간 낚아채 말로 그래. 여기서 덥석 무는 순간 여기까지 내려와 이 동작이 생략되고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잔잔한 호수에 낚싯대를 담그고
잔잔한 호수에 낚싯대를 담그고
커다란 고기가 덥석 무는 순간 낚아채요.
커다란 고기가 덥석 무는 순간 낚아채요.
몸부림치는 물고기를.
몸부림치는 물고기를.
물고기 들어갔어요. 여러분은 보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보신 적이 있습니까?
보여드리겠어요. 이게 완성된 포즈잖아. 완성된 말. 이렇게 쫙 사이드로 약간 비키세요. 그래야 얼굴이 안 가리죠. 시선 좀. 상방 15도 이상 보면은 미래지향적으로 보이잖아. 바로 경례. 다음 부분이요.